전 세대가 입면 분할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전성을 고려해서 설계했고요.
A few moments later.
84A 타입 내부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현관이고요. 현관 들어서자마자 오른쪽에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우리 수납하실 수 있게 팬트리 공간 되어 있고요. 팬트리 옆에는 신발장 되어 있고요. Two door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주방 쪽으로도 바로 진입하실 수 있고요. 우리 방 쪽으로 먼저 내부 들어가실게요. 여기도 수납 공간과 신발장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바로 공용 욕실 되어 있고요. 방 4개, 알파룸까지 방 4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침실 3 구조이고요. 침실 두 번째는 침실 3보다 약간 작습니다. 거실과 주방이고요. 판상형 맞통풍 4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금강펜테리움은 전 세대가 입면 분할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전성을 고려해서 설계했고요. 주방에 냉장고장 되어 있고요. 지금 주방 싱크대로 보시면 왼쪽으로는 알파룸이고요. 오른쪽은 다용도실 옆에는 주방 팬트리 공간 되어 있고요. 식자재 수납하실 수 있고요. 안방으로 들어오시겠습니다. 안방에서 보시면 지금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에는 대피 공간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부부 욕실, 싱크대 주방 옆에는 알파룸 되어 있고요.
10개 지금 접수했거든요.
알파룸이지만 온전한 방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크기입니다.
나중에 이거.
84A 타입 내부 구조 소개해드렸고요. 매매 전세, 월세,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 전화 주세요.